안녕하세요. 깜똘하우스 깜장벽돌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음, 컨테이너 하우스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어, 삼 곱하기 구짜리 컨테이너 네 개를 합쳐가지고 일 층, 이 층을 꾸몄고, 그 뒤쪽에 삼 곱하기 육짜리 컨테이너 두 개 설치했고, 그 중간에는 어, 스틸 하우스, 그러니까 철골 구조죠. 철골 구조로 해가지고 가운데 현관이랑 계단실을 넣어서 이쪽 매스, 이쪽 매스 중간을 연결해주는 그런, 어, 매스 하나를 스틸 하우스로 집어넣은 그런 설계안이 되겠습니다. 어, 전체적인 외관은, 음, 앞에 이제 거실 보이고, 위에 방 두 개 보이고, 그리고 여기 현관 있고, 현관 쪽에 이 층에 올라가면 이제 가족실이 있을 거예요. 네, 가족실로, 가족실에서 밖으로 나가는 이 층 테라스가 있고, 테라스 끝에 어, 이게 컨테이너 하우스이기 때문에 같은 컨셉을 잡아서 이쪽에다가 컨테이너로 파고라 하나 만들었고, 마당도 한 켠에다가 파고라를 만들어서 바베큐 파티 같은 거 할 수 있는 그런, 음, 디자인입니다.
이렇게 돌려서 보면, 네, 뒤쪽에 이렇게 보면은 뒤쪽에 이제 계단실인데, 이 계단실에 채광이 잘 될 수 있도록 이렇게 커튼월을 크게 설치하였고, 이 뒤쪽에도 보시면은 이제 커튼월을 크게 설치해서 가족실로 채광이 듬뿍 들어갈 수 있도록 그렇게 꾸몄습니다. 그러면 일 층 평면부터 같이 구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일 층 평면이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쪽이 이제 현관 들어가는 주 출입구가 되고, 이 출입구를 통해서 안으로 들어가면 바로 현관하고 신발장, 이렇게 현관 들어가면 신발장 있고, 그 다음에 신발장에다가 간접 조명 설치해 줬고, 여기에 이제 툇마루 앞에다가 좀 설치해 가지고 신발 벗고 들어가기 편하게 만들었고, 뒤에 그 중문은 어, 폴딩 도어, 아, 폴딩 도어가 아니지, 슬라이딩 도어, 노출식 슬라이딩 도어를 설치했어요. 그래서 보시면 이쪽에 슬라이딩 도어, 이쪽에 슬라이딩 도어 이렇게 옆으로 열 수 있게 슬라이딩 도어 설치해서 이렇게 현관이 구성이 됩니다. 이제 현관 들어가서 반대편엔 올라갈 수 있는 계단, 그리고 계단 밑으로 뭐 아이들이 있다면 이 공간을 아이들 뭐 아지트 같은 놀이공간으로 만들 수도 있고, 그게 아니면 이쪽을 막아서 창고로 설치할 수도 있고, 이거는 설계를 하면서, 어, 선택하면 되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자, 일 층의 구성을 더 보면 이제 현관 들어가서 계단실 있고, 반대편을 넘어오면 여기에, 어, 공용 공간, 이쪽은 공용 공간, 요 계단을 중심으로 반대편엔 개인 프라이빗 공간, 이렇게 돼서 공용 공간에는 주방하고 거실을, 어, 통으로 뚫어서 좀 더 넓어 보이는 공간이 될 수 있도록 설계를 했어요.
이 집은 일 층하고 이 층하고 거실이 오픈된 그런 거실이 아니기 때문에 아무래도 거실하고 주방을 좀 더 크게 뚫어 가지고 더 넓어 보일 수 있도록 그렇게 구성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주방 뒤쪽에 있는 다용도실 공간에는 뭐 세탁기라든지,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가스보일러를 설치를 해야 돼요. 예, 가스보일러도 설치할 수 있도록 이 다용도실을 뒤쪽에다가 설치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 복도를 따라서 반대로 이렇게 넘어오면 이쪽에 뒤쪽에 화장실, 일 층에서 모든 사람들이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화장실 하나가 구성되어 있고, 이렇게 해서 쭉 직진하면 여기에 게스트룸, 외부 손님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게스트룸을 하나 설치했고, 가기 전에 이 앞쪽에 설치된 방에는 서브룸까지 설치를 해놨어요. 그래가지고 여기도 이제 뭐 자녀방 같은 걸로 꾸며놓고, 이 서브룸에는 뭐 화장대 아니면 뭐 개인 취미 공간을 여기다가 사용할 수 있을 테고, 이건 뭐 평면 수정을 해서 여기 벽을 막고 여기에 문을 달아서 이쪽을 창고 공간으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일 층 구성은 이렇게 현관, 계단, 이쪽 공용 공간, 프라이빗 공간, 화장실 있고 그렇게 된 공간이 일 층 구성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이 층으로 올라가 볼게요. 이 층으로 이렇게 올라오면 여기 이제 계단을 통해서 이쪽으로 이렇게 올라오면 바로 큰 가족실이 설치되어 있어요. 가족실이 배치되어 있고, 그 뒤쪽으로 이 층에서 사용할 수 있는 공용 화장실 하나 되어 있고, 뒤쪽에 작은 룸, 이쪽에 뭐 자녀방으로 쓸 수도 있고, 아니면 여기만 이제 드레스룸 같은 걸로 꾸밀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그 앞쪽에는, 어, 마스터룸이 배치되어 있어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가족실을 통해서 안으로 들어오면 이 마스터룸은 중간에 가벽을 설치해서 침대를 놓을 수 있는 침실 공간, 침실 공간하고 뒤쪽에는 뭐 화장대나 그런 걸 둘 수 있는 드레스룸 개념을 두 개를 이제 넣어서 가벽으로 공간 분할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그 반대편에 있는 방은 서재로 꾸몄어요. 앞에 있는 이제 조망도 가능하니까 서재로 크게 이제 꾸며놓고 여기서 이제 작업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보면 이쪽에 가족실을 보시면 가족실 뒤쪽에 커튼월을 크게 설치해서 여기서 이제 밖으로 나가면 바로 이 층 테라스가 설치되고, 테라스 뒤쪽에다가 파고라를 설치해서 여기서도 쉬면서 책도 읽고 어, 전원생활을 할 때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파고라를 설치했습니다. 이 층 전면으로 나 있는 이 창도 다 통창으로 설치해서 앞에 보이는 전망, 조망도 가능하고 햇빛도 많이 들 수 있도록 그렇게 공간 구성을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전체적인 건물 외형은 이렇게 되겠네요. 그리고 이 현관으로 들어가는 앞에 이제 턴버클을 설치해 가지고 큰 지붕을 설치해서 뭐 비나 눈이 왔을 때 현관에서 나오더라도 뭐 직접적으로 맞지 않도록 이 현관 앞에 이런 포치도 설치하였습니다. 이게 전체적인 크기는 보자, 일 층이 이십칠 점 육 평, 그리고 이 층이 요 부분 요렇게 이 층이 십팔 점 사 평, 이렇게 해서 일, 이 층 합치면은 총 사십칠 평 정도 되는 크기의 주택입니다. 전원 생활을 하다 보면은 저도 이제 전원주택 부모님이 살고 계셔서 이렇게 보면은 이런 지붕이 있는 공간들이 외부에, 외부에 지붕이 있는 이런 파고라 같은 것들이 아주 유용하게 사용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설계를 하면서 이런 공간을 좀 많이 넣으려고 하고 있고, 컨테이너 하우스 같은 경우는 이런 파고라 같은 거 만드는 게 다른 주택보다는 쉬워요. 이렇게 뭐 컨테이너 외부에 벽체 없는 이런 거 그냥 갖다 놓으면 바로 그게 파고라가 되니까 전원 생활을 좀 더 편하게 하기 위해서는 이런 파고라 같은 거는 좀 많이 설치하고 생활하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렇게 설계하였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도 또 다른 주택으로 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뭐 컨테이너 하우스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뭐 한옥이 될 수도 있고, 일반 목조주택이 될 수도 있고, 어, 봐서 이쁜 설계안이 나오는 대로 바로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